기회는 왔을 때 집중적으로 해야 합니다. 기회는 하나님이 주신 큰 것도 있고 자기에게 해당되는 작은 것도 있습니다. 날마다 기회가 오니 매일 행해야 합니다. 기회는 집중해서 잘 파악하고 노력해야 잘 잡고 행하게 됩니다. 마치 운동하는 것과 같아서 자꾸 할수록 늘게 됩니다. 기회가 왔을 때는 일순간 확 지나가니 집중해서 행해야 합니다. 혼자 안 되면 여러 사람 동원해서 하고 담대하고 열심히 밤낮으로 집중해서 해야 합니다. 기회는 기다리지 말고 만드는 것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못한다 핑계대지 말고 방법론을 달리해서 기회를 만들면 오히려 더 좋은 기회가 옵니다. 장마 때 고기가 더 올라오듯이 환란 때 없는 것을 더 얻을 수 있습니다. 코로나 끝나고 해야지 하면 기회를 다 놓칩니다. 이때 흑자를 내야 합니다. 이때 전도도 하고 모임도 소모임으로 쪼개서 지혜롭게 해야 합니다. 기회는 오는 것도 있지만 만드는 것도 있습니다. 기회를 창조하고 여건을 만들고 조직해야 합니다. 기회는 계획입니다. 미리 계획해서 여건을 만들고 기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기회는 준비해서 맞이하는 것입니다. 깨달음이나 사람이나 사건 등 여러 가지로 징조가 오니 지혜롭게 판단하고 담대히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포기하지 않으면 해결해 주시니 담대히 행해야 합니다. 기회는 작게 오지만 그것을 잡고 늘어지면 큰 것이 옵니다. 기회는 이것저것 모든 것을 갖춰놓고 오지 않고 조금 오는데 그것을 잡고 해야 큰 것이 오게 됩니다. 기회는 미루지 말고 조금이라도 보이면 그것을 잡고 행해야 큰 것도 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큰 것은 중장비를 동원해야 하듯이 하나님, 성령님, 주와 같이 해야 합니다. 여호수아 기도는 사탄과 악평자를 때려 부수는 강렬한 기도를 할 기회입니다. 기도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고 강력하게 기도해야 됩니다. 기회를 잡으려면 지식과 지혜가 필요합니다. 주가 지혜요 지식이니 주와 함께 해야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기 삶의 기회는 매일 오니 그때를 놓치지 말고 매일 행해야 합니다. 새벽에 일어나는 것도 기회를 놓치면 못 일어납니다. 게으른 자에게는 기회가 가끔 온다는 것을 알고 행해야 합니다.